우울감 혼자가 아니에요. 나도 그랬습니다. 저 역시 은퇴 후 한동안 마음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어제와 다를 바 없는 공허한 하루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출근할 곳도 처리해야 할 업무도 없다는 사실이 저를 낯설게 만들었습니다. 집이라는 공간은 편안함 대신 막막함으로 다가왔고 거울 속 제 모습은 활력을 잃어버린 듯 보였습니다. 가장 서글펐던 건 손에 든 전화기를 보며 걸 사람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였습니다. 한창 일할 때는 끊임없이 울리던 전화가 이제는 텅 빈 침묵만 남기고 있었죠. 예전 동료들과는 각자의 삶으로 흩어졌고 오랜 친구들도 저마다의 일로 바빴습니다. 저는 나이가 들면 다 이런가 보다라고 생각하며 이 감정들을 애써 외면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알 수 없는 슬픔과 외로움이 점점 더 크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때는 이것이 단순히 나이 들어 생긴 변화라고만 생각했지만 시간이 한참 지난 후에야 이것이 우울증이 명백한 신호였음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겪었던 것처럼 시니어 우울증은 단순히 기분이 가라앉는 것을 넘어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발생합니다. 첫 번째는 건강 문제입니다. 젊을 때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관절 통증이나 만성질환들이 일상생활을 불편하게 만들고 활동량을 줄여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몸이 아프면 마음도 함께 약해지기 마련이니까요. 두 번째는 마음의 상실감입니다. 은퇴는 그동안 자신이 쌓아왔던 사회적 역할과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경험입니다. 오랫동안 가족을 위해, 사회를 위해 열심히 일해왔는데 더 이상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없다고 느끼면서 큰 공허함에 빠지게 됩니다. 나는 이제 쓸모없는 존재가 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마음을 갉아먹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사회적 고립이 있습니다. 자녀들이 독립하고 배우자나 가까운 지인이 먼저 세상을 떠나거나 멀어지면서 혼자 남겨졌다는 외로움을 깊게 느낍니다. 누군가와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기회가 줄어들고 세상과 단절되었다는 느낌은 우울증을 심화시키는 주된 원인이 됩니다.
이런 감정의 늪에서 벗어나기 위해 저는 작은 시도부터 시작했습니다. 제가 가장 먼저 해본 것은 작은 운동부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집 앞에 나가 하루 십 분씩 걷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거창한 목표는 없었지만 매일 꾸준히 걸으니 몸이 조금씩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십 분이 이십 분이 되고 결국 삼십 분까지 늘려보니 마음의 답답함이 한결 사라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걷는 동안 주변의 풍경을 보고 스치는 사람들에게 가벼운 미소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일상의 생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는 사람들과 다시 연결되기 위한 노력이었습니다. 용기를 내어 동네 복지관에서 운영하는 그림 그리기 모임에 참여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함께 붓을 잡고 그림을 그리며 서로의 작품에 대해 이야기하다 보니 어느새 웃을 일이 많아졌습니다. 그림 실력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함께하는 시간 자체가 저에게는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가장 어려웠지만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것은 마음을 털어놓기였습니다. 그동안 가족들에게 짐이 될까봐, 걱정을 끼칠까봐 혼자 끙끙 앓아왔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용기를 내어 아내와 아이들에게 나 요즘 많이 힘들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제 말을 들은 가족들은 오히려 아버지가 그렇게 힘들어 하시는 줄 몰랐다며 따뜻하게 저를 안아주었습니다. 그들의 이해와 사랑을 확인하는 순간 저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고 그것만으로도 묵직했던 마음의 짐이 크게 덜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도 필요합니다. 저처럼 혼자만의 힘으로 버티려 하지 마세요. 우울증은 개인의 의지 문제나 나약함이 아닙니다. 저는 극복 방법을 찾기 위해 스스로 노력했지만 근본적인 도움을 받고자 정신건강의학과 상담을 받기로 결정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제 이야기를 차분히 들어주셨고 은퇴 후 찾아오는 상실감과 우울감은 매우 흔한 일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저는 내가 특별히 잘못된 게 아니었구나 하는 안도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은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기 위한 가장 현명하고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기억하세요. 우울은 개인의 나약함이 아니라 치료 가능한 질환입니다. 몸이 아플 때 당연하게 병원에 가듯 마음이 아플 때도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이 여전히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는 여전히 사랑하고 즐길 수 있는 많은 것들이 남아 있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다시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저도 해냈으니 분명 당신도 해내실 수 있습니다.